조사 결과 복지시설, 양육시설과 일시보호시설 등의 미등록 아동이 보호조치된 총수는 2년간 146명이었습니다.
넷째, 출생통보제 도입을 통해 모든 아동이 공적으로 등록되어 보호받을 권리를 보장하겠습니다.
아동 학대로 최근 3년간 신고 접수된 사례 중에 출생신고가 되지 않았거나 가족관계 등록부가 폐쇄되어 출생 등록이 안 된 상태에 있는 아동은 최근 3년간 총 178명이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더불어민주당 신현영입니다. 앞으로 21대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으로 아이들의 폭력으로부터 안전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출생통보제 도입과 관련된 가족관계 등록법 개정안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가족관계 등록법은 저희 복지부가 관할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출생통보 제도의 실질적인 추진을 위한 어떤 의료 시스템 구축이라든지 이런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보건복지부가 이 역할을 할 수 있는 근거를 함께 넣어주시면
가족관계 법원행정처 가족관계 등록관은 적극적으로 사실 안을 만들기가 쉽지는 않은 상황이고요.
이런 일련 정책이 추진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법무부의 가족관계 등록법 개정을 통해서 의료기관에서 출생하는 모든 아동을 가족관계 등록관서에 통보하도록 하는
일단 그 정부에서 내년에 출생통보제를 거의 확정적으로 추진한다고 저희가 알고 있어서요. 저희도 거기에 보조해서 22년 예산을 8억 정도를 요구할 예정입니다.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저희는 가족관계 등록법만 법무부에서 빨리 발의를 해주시면 이런 세부적인 사항들, 의료기관에서 가족관계 등록 시스템으로 넘어갈 수 있는 이 세부적인 사항들을 마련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의료기관의 장이나 의료인에게 출생통보 의무를 부여했을 때 이제 병원 출산을 꺼리게 돼서 산모와 아이 모두가 위험해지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 자동으로 출생 통보를 하게 되면 많은 수가 병원에 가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 출생통보제만 도입될 경우에 의료기관에서 출생을 회피하는 부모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프랑스가 아동의 모의 신원을 온전히 알 수 없게 만드는 비밀 출산제를 도입을 하고 있는 국가인데 유엔 아동권리위원회는 이것을 명백히 아동의 권리를 침해하는 것이라고 비판한 바 있습니다. 병원에서 출생통보를 하면 오히려 병원에서 출산을 꺼려서 아동의 유기가 늘어날 것이라는 우려에 대해서도 말씀을 주셨는데요. 독일에서 출생통보제와 신뢰 출산제, 즉 아동이 자신의 부모를 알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하는 보완적인 제도를 도입하고 있는데 최근 보고에서는 그것들이 우려에 지나지 않는다는 통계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 점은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출생 통보제에 보시면 제가 좀 가장 좋은 게 지방자치단체의 적극적 개입을 할 수 있는 게 출생통보제입니다. 지금 지자체는 가장 큰 문제점은 개입을 하고 싶어도 애가 태어난지를 모릅니다. 출생신고를 하지 않으면 지자체가 나중에 대부분 아는 수단은 애가 학대를 받았거나 애가 문제가 생겨서 큰 사고가 생겨서 접수가 돼야만 경찰에 신고가 되거나 아니면 애가 큰 사고를 당하거나 극단적으로는 사망에 이르러야만 행정기관이 알 수 있거든요. 지금은 이제 신고만 하시면 뭐 아동수당, 양육수당, 해산급여, 뭐 출산비용, 출산가구 전기료 경감, 다자녀 도시가스료, 뭐 지역 난방료 경감, 또 지자체 별도 수당, 또 기저귀 조제 분유 모든 서비스 한 번에 저희가 일괄적으로 제공하는 서비스를 시작을 했고요. 근데 이 모든 문제점의 출발점은 아이가 태어났다는 신고가 돼야 한다는 게 문제입니다. 신고되지 않으면 아무 서비스를 제공할 수 없는 게 사실이고요.
출생신고는 아동 권리 보호의 시작입니다. 출생신고는 사회 구성원으로서 교육, 보건의료, 사회보장 등의 공적 서비스와 법적 보호를 받을 수 있는 필수적 요소이며 아동의 정체성과 존재를 위해 간과되어서는 안 되는 기본 권리입니다. 금전의 문제, 의료기관의 이중 책임 문제, 행정적 문제 등도 존중되어 마땅하지만 생명을 지키는 일보다 중요한 권리는 없습니다.
행정 부담이나 책임 소재, 공감대 형성, 어른들의 이러한 변명이 계속되면서 포용과 아동정책 발표 후 2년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국가가 태어난 아동을 보호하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가가 정말 아동을 보호하겠다는 의지가 있는지 한번 다시 여쭙고 싶습니다.